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.
윤석열이 불법 비상계엄을 선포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. 생생하게 기억합니다. 천둥처럼 날아오던 헬리콥터들, 총을 들고 뛰어오던 특수부대원들, 조국혁신당 지도부와 의원들은 국회로 달려왔습니다. 목숨을 건 위험을 감수하고 국회 담장을 넘어 의원 열두 명 전원이 바로 이곳 로텐더홀에 모였습니다. 순간순간이 급박했습니다. 위태로웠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이긴다고 확신했습니다. 당시 저는 바로 이 자리에서 국회로 모여 민주주의를 지켜주십시오 라고 외쳤습니다. 군은 위헌 위법한 계엄령을 따르지 말라라고 경고했습니다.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. 국민들이 국회 앞을 가득 채웠습니다. 맨몸으로 장갑차를 막고 총을 든 군인들을 막아내셨습니다.
주문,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.
그리고 끝내 우리는 이겼습니다. 오직 국민만 믿고 국민과 함께 가겠습니다.